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삼천당제약 한번 봅시다. 아, 연속적으로 안 올라가네. 결국은 이게 1층이 있고 지금 2층이 있는데 요 1층을 뚫어서 2층으로 도달하려다가 1층에서도 못 머물고 밑으로 빠져버리니까 아무래도 여기 밑에 바닥에서 지금 지탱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는 거예요. 생각보다 조금 차트 위쪽에 막고 있는 매물대나 물량들이 좀 심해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뭐 그럼에도 또 바닥 밟고 나서 이렇게 또 올라가는 그림이야 나오겠지. 바이오가 막 완전 무결하게 안 좋은 게 아니라 지금 셀트리온도 아래꼬리 먹고 올라오고 있고 펩트론도 뭐 아래꼬리 먹고 올라오고 있고 이런 상황들이 계속 그려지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크게 막 걱정을 하시거나 뭐 그럴 거는 아니고요. 그냥 바닥 치고 나서 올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으니까 막 너무 아쉬워하지는 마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멘탈 잡아가세요. 뭐 그러다 보면 또 움직이는 그런 거 나올 테니까. 그냥 시장이 조금 어려운 거지. 얘가 막 그렇게 막 안 좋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지켜봅시다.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하시거나 뭐 그럴 이유는 없으니까. 아시겠죠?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은 형님들, 뭐 결국은 우리 형님들 멘탈이지. 멘탈 또 잡아가다 보면은 분명히 또 올라가는 그림들이야 그려질 테니까. 제일 중요한 건 우리 형님들이 멘탈을 어떻게 지키고 이 지켜진 멘탈을 근거로 얼마나 올라가느냐 이건데, 지금 결국은 삼천당제약도 비만 다이어트 약이고요. 아, 우리나라는 옛날이랑 다르게 지금은 비만 다이어트가 그냥 그거라니까. 핵심이라니까. 옛날에는 정력에 좋으면은 동네 길고양이도 잡아먹었다 그러는데 요즘은요 살 빠진다 그러면요 동네 길고양이 똥도 다 먹을 양반들이에요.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정도로 지금 비만 다이어트에 미쳐있는 나라니까 지금은 좀 지켜보시는 게 무조건 맞지. 나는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형님들도 괜히 삼천당제약 올라간다 안 올라간다 하면서 그냥 형님들끼리 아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그럴 필요 없습니다. 다시 봐도요. 그러니까 쫄지 마시고요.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 맞을 거니까 그렇게 보세요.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할 거 있냐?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애지간하면 내 말이 맞을 거니까 그냥 그렇게 지켜봅시다. 진짜 걱정할 게 없는데 왜 그렇게 걱정을 하냐? 그런 이야기들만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 우리 형님들 멘탈이지. 멘탈 지켜가면서 이거 지켜보시면은 또 올라가는 그림들 나올 테니까. 삼천당제약도 좋은 회사잖아. 여기에서 일부러 안 팔았다니까. 또 이렇게 가다 이렇게 가다 또 이렇게 또 이렇게 간다니까. 우리 한번 기적이 아니라 내 말이 말대로 이루어지는 거를 봤잖아. 그러면 이번에도 또 이제 저점을 어쨌든 높였잖아. 높여진 저점 근거로 해가지고 올라가면은 30만 원 이상 갈 거니까 팔지 마소 진짜. 이런 거 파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로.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010-8380-8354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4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 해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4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4월 달 막판에 4월 17일 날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100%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8만원 할 때부터 찍어서 3월 달에. 그러다가 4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4월 달에 어디냐? 4월 달에 이때 들어갔어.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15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막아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줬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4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54,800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55,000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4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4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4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4월 며칠이냐? 4월 20일이죠. 4월 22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그렇네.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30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28만 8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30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100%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80%, 90%, 100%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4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HJ중공업 있어요. HJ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금요일날 9월 5일 해가지고 24,500원이죠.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25,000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센터 깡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일단 그 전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아따 마씨 오늘 시장 <laughs> 역시나 좀 좋지는 않네요. 뭐 일단 지금 보시면은 아직 장 초반이지만은 좀 어제 워낙에 많이 올라가줘가지고 조금 그렇게 좋지는 않아. 근데 지금 좀 올라가는 이유가 시장이 버티는 이유는 에코프로인 것 같아. 에코프로. 2차 전지가 조금씩 받아주면서 움직이고, 그거 제외하면 지금 삼성전자도 그냥 또이또이고 뭐 그렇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좀 뭐 좀 예견이 되긴 했지만은 조금 짜증나긴 하지만은 안 좋긴 하네. 뭐 이렇게 된 게 뭐 어찌되었던 지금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지금 뚝 떨어지면서 11만 불이 깨져버렸어요. 거기에다가 지금 아마 그렇죠. 미국 선물 시장 자체도 아마 지금 안 좋을 거야. 안 좋죠. 이러다 보니까 S&P VIX 자체가 엄청나게 올라갔다가 지금 조금 진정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안 좋아요. 뭐 요러한 것들 때문에. 뭐 여기에 대한 이유는 아마 뭐 이제 장 마감하고 6시 넘어서 뉴스가 떴던데 뭐 결국은 미국의 지역은행이 부실되어서 또 그래가지고 조금씩 빠지는 그런 그림이 그려졌고 이게 전반적으로 다 영향을 받은 거야. 이렇게 되면은 달러도 약세가 되고 비트코인도 가치가 좀 떨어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나라 환율이 아직도 1,400원대일걸? 그러니까 조금 빠졌다곤 하지만 1,417원이나 1,430원이나 거기서 거기죠. 그러니까 환율이 안 잡혀. 뭐 이러한 상황들 때문에 사실 우리 시장이 막 확 올라간다 이런 메리트가 없는 거지. 뭐 이러다 보면 결국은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거는 지금 일단 트럼프가 이야기하는 것들, 트럼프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힘을 실어준 게 조선 쪽이에요. 뭐 선박에다가 뭐 탄소세를 매기네 이러니까 이런 쌍놈의 새끼들 하면서 막 이야기가 나온단 말이야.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을 이제 미국이 밀어주는 친구들 중심으로 들어가는 게 맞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최근에 현대미포, 한화오션, HJ중공업, 현대힘스 이런 것들을 봐야 된다고 하고, 요걸 처먹어도 아 형님들 들어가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리고 실제로 뭐 HJ중공업이나 이런 것들은 이미 들어가 있었고, 여기에다가 제가 수요일이죠. 수요일날 제가 요러한 요것들을 그거 한 거지. 그냥 이거는 단순히 형님들께도 공유를 해드리는 거잖아. 그냥 010-8380-8354 여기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그냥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는 거야. 그럼 이거 문자 보내드리면은 형님들은 요거 가지고 이제 수익도 보고 뭐 다른 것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거야. 뭐 이런 것들 제가 얼마든지 형님들한테 이거 공유해드리는 거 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공유 받아가세요. 이거 별거 아니니까. 아시겠죠? 나는 우리 형님들이 이거 공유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많이 내가지고 돈 많이 벌어가지고 진짜 좀 여유롭게, 반도체 아저씨가 특히 좀 종목들 떨어지는 것도 많이 이야기를 하잖아. 떨어질 때 막 솔직히 말해서 영상 안 찍고 그런 사람들도 많은데, 그러면은 아예 형님들 괜찮습니다. 또 이거 올라갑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조금 동조를 하고, 그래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니까 이런 생각을 같이 가지고 가면은 좋겠어. 솔직히 나 이런 거 진짜 잘 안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멘탈만 조금 잡아가. 그러다 보면 올라가는 그림들 그려질 테니까요. 아시겠죠? 뭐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멘탈이지 우리 형님들. 수익을 보다 보면은 앞에서 봐봐, 다시 한번 봐봐. 고수익이 나오는데 그 고수익 나오는 시점이 어딘지. 지금 보시면 오늘 같은 날 이제 나 이거 휴림로봇 최근에 이야기 진짜 많이 했잖아. 주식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은 단단한 멘탈과 얘가 올라갈 수 있는 근거라니까. 근거. 내가 이거 6월 23일인가 뭐 그때 샀을 거예요. 휴림 로봇을. 아마 영상도 찍고 그랬을 건데 이거 보여드릴게. 보시면은 자, 휴림 로봇 6월 23일 날 샀어요. 보이시죠? 이거 6월 23일이 언제냐 하면요, 보여드릴게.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이야. 내가 주말 내도록 영상을 찍으면서 형님들 이거 휴림 로봇 좋다, 지금 들어가야 된다, 휴림 로봇 여기서 들어가자라고, 여기서 들어가자고 했어요. 그리고 월요일날 들어가서 이만큼 올랐어. 거의 50%가 올랐어요.
그랬는데 이만큼 빠져 냅뒀어. 냅두고 나서 이만큼 빠졌어. 이때 많은 형님들이 이 씨부랄 것 하면서 니 때문에 여기서 샀는데 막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 내가 괜찮다 냅둬라고 했어요. 그러고 나서 냅두다 보니까 또다시 올라가고 또 살짝 떨어졌지만 또다시 이렇게 올라가면서 고점을 찢어버리는 거예요. 얘 15,000원 전까지 안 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러한 고수익이 나온다고. 휴림로봇 나 지금 평균 단가 2,305원이에요. 이거 지금 100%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102%야 지금. 요런 것들에 대해서 솔직히 말해서 내가 잘 안 틀려요. 그러니까 형님들도 조금은 멘탈 잡고 가다 보면은 알아서 올라가는 그림들 그려질 테니까 너무 막 그렇게 크게 걱정을 하시거나 그럴 건 없어 진짜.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진짜 안 틀리니까 우리 형님들 멘탈만 지켜가시면 됩니다. 아 진짜 나는요 늘 이야기하지만요, 그냥 형님들한테 이거 뭐 가르쳐 드리는 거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이나 좀 많이 잡혀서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돕고 있거든요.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이나 좀 도와줄 수 있게 우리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십시오. 뭐 다른 것 바라는 것도 없다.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대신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냥 내가 개인 매매하는 거예요. 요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서 형님들 고수익 앞에 한번 봐봐. 다시 고수익이 나오고 확실한 스토리 라인을 잡아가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안 틀리는 그러한 투자가 되실 거예요. 해서 좀 수익 좀 많이 보셔서 반도체 아저씨 구독자 좀 늘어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자, 형님들 멘탈 제일 중요한 거는 멘탈이고요. 멘탈만 잡아가. 진짜 멘탈만 잡아가면은 그 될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멘탈 잡아가다 보면은 알아서 올라가는 그림들 그려질 테니까 정신 차려가지고 같이 한번 봐봅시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요번 주 고생 많으셨고요. 월요일 아침부터는 반도체 아저씨랑 재밌게 주식 한번 해봅시다. 자, 이번 주 고생 많았다는 의미에서 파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를 할게요. 자, 형님들 좋아요. 지금 시장 사기 좋은 시장이에요. 떨어지면 사면 됩니다. 그러니까 떨어지면 사면 되지. 그래서 내가 이런 것들 샀잖아. 자, 해서 얼마나 수익 재미 많이 보냐. 한화오션도 그렇고 이런 것들 얼마든지 공유해 드릴 테니까 쫙 올라가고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에 나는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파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자, 형님들 이번 주 고생 많으셨고요. 자, 월요일 아침부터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